영국 옥스퍼드 대학교 국제문화교류과 교수 에드워드 밀러입니다. 한국 문화를 수십 년 동안 연구해왔지만 감정에 흔들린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런 그가 시골 어머니의 밥상을 그린 한국 드라마 한 편을 보고 무너졌습니다. 논리로 무장한 세계적 석학이 몰래 드라마를 정주행하며 오열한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결국 한국행 비행기에 오르게 된 그의 충격적인 결심에는 가슴 먹먹한 진짜 이야기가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구독자님께 행운을 드립니다. 저는 에드워드 밀러입니다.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 국제문화교류과 교수로 일하고 있죠. 나이는 55세입니다. 제 인생은 그동안 책과 논문 사이에서만 의미를 찾아왔어요. 감정보다는 이성을, 표현보다는 분석을 중시했습니다. 학생들 사이에서는 냉철한 밀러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였죠. 그런 별명이 저에게는 오히려 자랑스러웠어요. 학문이란 객관적이고 냉철해야 한다고 믿었으니까요. 아내 캐롤린과는 7년 전 이혼했고 외동딸 소피아와도 소원해졌어요. 학기마다 형식적인 전화 한 통이 전부였죠. 소피아는 런던의 금융회사에서 일하고 있었는데 제가 그녀의 직장 이름조차 정확히 알지 못했을 정도니까요. 딸과의 관계가 이렇게 된 것은 전적으로 제 책임이었습니다. 학문에 너무 몰두한 나머지 가족을 등한시했으니까요. 그런 제가 어떻게 한국 드라마에 빠져올게 됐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엔 한류를 단순히 논문 주제로만 다뤘습니다. 한국 대중문화의 확산과 그 한계점 문화 제국주의의 새로운 형태인가? 라는 제목으로요. 제 관점은 꽤 비판적이었어요. 한류는 표면적인 문화 현상에 불과하며 깊은 문화적 가치를 가지지 못한다는 입장이었죠. 솔직히 한국 문화를 깊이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분석 대상일 뿐이었어요. 몇 편의 한국 영화를 봤지만 그것도 학술적 목적이었고 실제로는 크게 감동받지 못했습니다. 어느 화요일 오후 수업을 마치고 연구실로 돌아왔는데 한국에서 교환학생으로 온 지연이라는 학생이 문을 두드렸어요. 조용하고 진지한 학생이었는데 제 한류 관련 강의를 듣고 용기를 내어 찾아온 것 같았습니다. "교수님, 논문 자료로 이 드라마 한번 보세요. 우리 할머니가 사는 제주도 이야기예요." 지연이 내민 것은 USB였고 그 안에는 밥 다 됐다 어멍이라는 드라마가 담겨 있었죠. 제주도 사투리로 밥 다 됐어, 엄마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한국 드라마요? 음. 시간이 되면 보겠습니다." 형식적인 답변을 했어요. 사실은 또 다른 감정 과잉의 판타지겠지라고 생각했죠. 지연이 나간 후 USB를 서랍에 넣어두었습니다. 며칠 동안 까맣게 잊고 있었어요. 그러다 금요일 밤 혼자 집에서 논문을 쓰다 지루함을 느꼈어요. 문득 그 USB가 생각났습니다. 잠깐 보는 것도 연구에 도움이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첫 회를 틀었어요.
드라마는 제주도의 작은 어촌마을을 배경으로 했습니다. 주인공은 도시에서 사업 실패 후 고향으로 돌아온 중년 아들 성우와 그를 묵묵히 기다린 어머니 순자였어요. 서울에서의 화려한 생활이 무너진 성호는 고향으로 내려가기 싫었지만 달리 갈 곳이 없었죠. 제주도에 도착한 성호는 어머니에게 냉랭하게 대했어요. 돈 많이 벌어 모시러 오겠다던 약속을 지키지 못한 부끄러움 때문이었죠. 하지만 어머니 순자는 아들의 마음을 다 알고 있는 듯 그저 묵묵히 받아들였습니다. 처음엔 별것 아닌 이야기 같았어요. 한국의 시골 드라마라 특별할 게 뭐 있겠나 싶었죠. 그런데 첫 회 마지막 장면, 어머니가 새벽에 일어나 떠나는 아들을 위해 도시락을 싸는 장면에서 갑자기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어머니는 말없이 김밥을 정성껏 쌌고 마지막에 밥 다 됐다, 어서 먹으라고 말했어요. 그 순간 어릴 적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제가 5살 때 어머니가 중병으로 돌아가시기 전 마지막으로 하신 말이 "에디, 밥 먹었니? 였어요. 그 기억은 마음 깊숙이 묻어두었는데 갑자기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55세 옥스퍼드 교수가 한국 드라마를 보며 우는 제 모습이 스스로도 우스웠어요. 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3회까지 정주행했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봤어요. 다음날 아침 거울을 보니 눈이 퉁퉁 부어 있었습니다. 아침 식사를 하러 학교 근처 카페에 갔는데 동료 교수 앤드류가 제 모습을 보고 놀랐어요. "에드워드, 무슨 일이야? 얼굴이 왜 그래?" "나 알레르기가 좀 심해졌어. 봄철이라 그런가 봐." 급히 둘러댔습니다. 정말 알레르기였어요. 20년 넘게 억눌러온 감정에 대한 알레르기 말이죠. 그 주말 내내 드라마에 빠져 살았습니다. 전체 16부작을 연달아 봤어요. 드라마 속 제주도 말은 자막 없이는 이해하기 어려웠지만 그 감정은 너무나 선명했습니다. 특히 어머니가 아들을 기다리는 모습, 밥상을 차리는 손길, 말없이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이 가슴을 파고들었어요. 순자 할머니는 성호가 도시에서 실패했다는 소문을 들었을 때도 단 한마디 원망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우리 아들 밥이나 제대로 먹었을까 걱정했죠. 시골 마을 사람들이 성호를 뒷담화할 때도 내 아들은 착한 아이라며 감쌌어요. 그 모습이 제 어머니와 겹쳐 보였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수업 시간에도 변화가 생겼어요. 원래 그날은 문화 확산의 정치경제학을 다룰 예정이었는데 갑자기 주제를 바꿨습니다. "오늘은 한국 문화에서 정의 개념을 살펴보겠습니다." 학생들이 놀란 눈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전에는 늘 문화의 구조적 측면만 다뤘거든요. 한국에서 가족은 단순한 혈연 집단이 아닙니다. 그것은 정서적 공동체이자 문화의 뿌리죠.
밥 먹었니? 라는 질문은 단순한 식사 여부를 묻는 게 아니라 사랑의 표현이에요. 한국 문화에서 음식을 나누는 행위, 특히 밥은 단순한 영양 섭취가 아니라 돌봄의 상징입니다. 학생들이 열심히 노트를 적었어요. 어쩌면 처음으로 제 진짜 목소리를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은 교과서적인 내용만 전달했으니까요. 지연은 강의실 뒤에서 살짝 미소 지었습니다. 그 드라마를 저에게 건넨 것이 의미 있었다는 걸 알았겠죠. 수업이 끝나고 한 학생이 다가왔어요. 교수님, 달라지셨어요. 전에는 이렇게 열정적으로 말씀하신 적 없었는데요. 마치 직접 경험한 것처럼 말씀하셨어요. 그 말에 살짝 당황했지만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뭔가 제 안에서 변화가 시작된 것 같았어요. 그날 저녁 용기를 내어 딸 소피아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마지막 통화가 2달 전이었으니 분명 놀랐을 거예요. 전화벨이 길게 울렸습니다. 거의 끊으려던 찰나 소피아가 받았어요. 소피아, 아빠야. 요즘 어떻게 지내니? 어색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나, 아빠? 무슨 일 있어요? 소피아가 경계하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당연한 반응이었죠. 전화는 늘 제가 먼저 끊었고 이렇게 저녁 시간에 걸어본 적도 없었으니까요. 그냥 최근에 한국 드라마를 보고 있어. 밥 다 됐다 어멍이라고. 딸의 놀란 숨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빠가 드라마를 믿기지 않네요. 그것도 한국 드라마라니. 소피아의 목소리에 웃음기가 돌았어요. 그래, 나도 믿기지 않아. 그런데 묘하게 빠져들었어. 제주도라는 섬을 배경으로 한 이야기인데 어머니와 아들의 관계가 참. 말을 이어가다 문득 멈췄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그리고 소피아, 밥은 잘 챙겨 먹니? 전화기 너머로 한동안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소피아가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어요. 아빠, 지금 제게 밥 챙겨 먹냐고 물으신 거예요? 그래, 왜? 이상한 질문이었니? 당황스러웠습니다. 아니요. 그냥 아빠가 처음으로 저한테 이런 관심을 보이는 것 같아서요. 엄마가 떠난 후로 아빠는 항상 제 성적이나 미래 계획만 물어보셨거든요. 소피아의 말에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이 짧은 질문이 그동안 얼마나 부족했던 걸까요? 소피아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사실 요즘 회사 일이 너무 힘들어서 제대로 끼니를 챙기지 못했어요. 오늘도 샌드위치 하나로 저녁을 때웠는걸요. 그러면 안 되지. 제대로 된 식사를 해야 해. 몸 건강이 제일 중요해. 제 입에서 나온 말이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마치 다른 사람이 말하는 것 같았어요. 그렇게 30분 넘게 통화했습니다. 제가 보고 있는 드라마 이야기, 소피아의 회사 생활, 그동안 나누지 못했던 소소한 일상을 말이죠. 전화를 끊고 나서 저도 모르게 눈물이 흘렀어요.
드라마보다 더 감동적인 건 현실이었습니다. 다음날 수업에서는 한국 대중문화에서의 가족 표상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강의 중에 한국계 유학생 제인이 눈물을 훔치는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평소에는 그냥 지나쳤을 텐데 이번에는 수업이 끝나고 직접 물어봤죠. 제인, 무슨 일 있었나요? 강의 내용 중에 불편한 점이 있었나요? 제인은 잠시 망설이다 대답했어요. 아니요, 교수님. 그냥 교수님이 밥 먹었니의 의미에 대해 말씀하실 때 우리 엄마가 생각났어요. 저희 어머니도 항상 그렇게 말씀하세요. 밥 먹었니? 밥 먹어야지. 한국에 있는 엄마가 보고 싶었어요. 그게 한국 엄마들의 사랑이에요. 제인의 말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그래요, 제인. 이제 조금 이해가 돼요. 문화는 단순한 분석 대상이 아니라 살아있는 경험이죠. 당신의 어머니께 전화해보는 게 어떨까요? 제인의 눈이 커졌어요. 교수님, 전에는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객관적 분석이 중요하다고 하셨잖아요. 그랬죠. 하지만 이제는 다르게 생각해요. 진정한 이해는 머리로만 하는 게 아니라 가슴으로도 하는 거니까요. 그날 밤 책상에 앉아 소피아에게 손편지를 썼습니다. 요즘 누가 손편지를 쓰나 싶지만 이메일이나 문자보다 제 마음을 더 잘 전할 것 같았어요. 펜을 들고 오랜만에 글씨를 쓰니 손이 떨렸습니다. 소피아에게. 나는 훌륭한 학자이기 전에 부끄러운 아버지였다. 책과 논문은 많이 썼지만 너에게 밥 먹었니? 라는 간단한 질문조차 제대로 건네지 못했구나. 내 어머니가 떠난 후 나는 더 깊이 학문 속으로 도망쳤어. 그게 내가 아픔을 다루는 방식이었던 것 같다. 최근에 본 한국 드라마에서 어머니가 아들에게 건네는 밥 다 됐다라는 말이 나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 그 말 속에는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걱정된다, 내가 여기 있다라는 의미가 모두 담겨 있더구나. 나도 너에게 그런 말을 해주고 싶다. 늦었지만 이제라도. 소피아, 밥 잘 먹고 있니? 날씨가 추워졌는데 따뜻하게 입고 다니니? 회사 일이 힘들진 않니? 이번 주말 시간이 된다면 옥스퍼드에 와서 같이 식사라도 할 수 있을까? 내가 요리는 못하지만 좋은 레스토랑을 예약해 놓을게. 사랑하는 아빠가. 편지를 봉투에 넣고 주소를 쓰는데 소피아의 정확한 주소를 모른다는 사실에 또 한 번 부끄러워졌어요. 비서에게 확인해야 했죠. 이런 작은 것들이 제가 얼마나 딸의 삶에서 멀어져 있었는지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일주일 후 소피아가 런던에서 옥스퍼드로 왔어요. 약속보다 일찍 도착해서 제 연구실 문을 두드렸죠. 문을 열자 소피아가 서 있었어요. 7개월 만에 보는 얼굴이었습니다. 소피아, 생각보다 일찍 왔구나. 어색하게 인사했어요. 네, 일부러 일찍 왔어요. 아빠가 말한 그 드라마가 궁금해서요.
같이 볼 수 있을까요? 그 말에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소피아를 집으로 데려와 함께 저녁을 만들어 먹으며 밥 다 됐다 어멍을 시청했어요. 어색했지만 드라마 속 우스꽝스러운 장면에서 처음으로 함께 웃었고 감동적인 장면에서는 나란히 눈물을 훔쳤습니다. 아빠, 이 드라마 촬영지가 어디예요? 소피아가 물었어요. 제주도라는 섬이야. 한국의 남쪽에 있는 아름다운 섬이지. 화산섬이라 독특한 자연 환경이 있다고 해. 제 대답에 소피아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거기 한번 가보면 어떨까요? 아빠 연구에도 도움될 것 같은데. 저도 휴가를 내서 같이 갈 수 있어요. 그 제안이 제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다음 달 한국에서 국제문화학회가 열릴 예정이었거든요. 평소라면 학회만 참석하고 돌아왔겠지만 이번엔 달랐어요. 소피아와 함께 제주도 탐방을 계획했습니다. 학회 전날 밤 발표 자료를 완전히 다시 썼어요. 원래 한류의 상업적 성공과 문화적 한계라는 주제였는데 정서적 공감으로서의 한류 밥 다 됐다 어멍을 중심으로로 바꿨습니다. 동료 교수들이 놀랄 일이었죠. 서울에서 열린 학회에서 저는 세 주제로 발표했어요. 한국 대중문화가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보편적 인간 정서를 담고 있으며 특히 가족관계에 대한 깊은 성찰을 담고 있다고 주장했죠. 청중들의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특히 한국 학자들은 제 발표 후 많은 질문을 해주었어요. 밀러 교수님, 당신이 한국 드라마를 통해 개인적 감정적 전환을 경험했다는 것이 흥미롭습니다. 이것이 문화 연구의 방법론적 전환을 시사한다고 보시나요? 서울대학교의 김 교수가 물었습니다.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깨달은 것은 문화연구에서 객관적 거리두기만이 유일한 방법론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때로는 문화적 텍스트에 감정적으로 몰입함으로써 더 깊은 이해에 도달할 수 있어요. 이것은 학문적 객관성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차원의 이해를 추가하는 것이라고 봅니다. 발표가 끝난 후 여러 학자들이 명함을 건네며 후속 연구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한국 드라마의 정서적 영향력에 대한 국제 연구 프로젝트도 제안받았습니다. 학문적으로도 새로운 길이 열리는 것 같았어요. 학회가 끝난 후 소피아와 함께 제주도로 향했습니다. 드라마 촬영지인 작은 어촌마을은 생각보다 더 아름다웠어요. 검은 현무암 돌담길, 푸른 바다, 유채꽃 핀 들판이 펼쳐진 풍경은 마치 그림 같았습니다. 특히 주인공 어머니의 집으로 나온 돌담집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어요. 소피아가 제 손을 잡았죠. 아빠, 할머니 생각나요? 소피아의 질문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제 어머니는 소피아가 태어나기 전에 돌아가셔서 소피아는 할머니를 직접 만나보지 못했어요. 그래, 내 할머니도 이런 분이셨어. 말은 많지 않으셨지만 항상 내게 밥 먹었니? 라고 물으셨지. 현지 음식점에서 밥상 체험을 했어요.
주인 할머니가 된장찌개와 각종 반찬을 내오며 밥 많이 먹어요라고 하시는데 갑자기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민망했지만 멈출 수 없었어요. 할머니는 당황하시다가 제 등을 토닥이며 울지 말고 밥 먹으라고 하셨죠. 소피아는 그 모습을 보며 처음으로 저를 진정한 아버지로 본 것 같았어요. 할머니, 제 아빠가 원래 이렇게 감성적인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한국 드라마를 보고 많이 변했어요. 소피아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할머니는 소피아의 말을 다 이해하지 못하셨지만 웃으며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좋은 딸, 좋은 아빠. 제주도에서의 3일은 우리 부녀에게 큰 선물이었습니다. 오름을 오르고 해변을 걷고 드라마 속 장소들을 찾아다니며 많은 이야기를 나눴어요. 소피아는 제가 왜 그렇게 학문에 빠져 살았는지, 그동안 어떤 생각을 해왔는지 물었고, 저는 처음으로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어머니를 일찍 여의고 아버지와도 소원했던 제 어린 시절, 그래서 더욱 인정받고 싶었던 욕구에 대해 말이죠. 아빠, 저도 사실은 비슷한 마음이었어요. 엄마가 떠나고 아빠가 일에만 몰두하시는 것 같아서 저도 성공해서 인정받고 싶었거든요. 소피아의 고백에 가슴이 아팠습니다. 저와 소피아 모두 서로에게 인정받고 싶었는데 오히려 더 멀어졌던 거죠. 제주도의 마지막 날, 드라마 속 성호가 어머니에게 화해를 청하는 장면이 촬영된 해변을 찾았어요. 바다를 바라보며 소피아에게 말했습니다. 미안하다, 소피아. 내가 너무나 자신에게만 집중했던 것 같아. 소피아는 웃으며 답했어요. 괜찮아요, 아빠. 우리 이제부터 다시 시작하면 되잖아요. 밥 다 됐다 어멍 덕분에. 영국으로 돌아와 첫 수업 시간 학생들에게 말했습니다. 문화는 이론이 아니라 경험입니다.